자, 이제 예고해드린 것처럼 중동 지역의 지금 상황이 또 상당히 심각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
저희가 2주 전에 한번 성일광 교수님 모시고 중동 상황 한번 짚었었고, 그때가 이제 휴전 협상, 인질 협상이었었죠.
네.
인질 협상이 막 이루어지고 있던 시기였는데 2주 만에 다시 나오셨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또 서로의 공격을 퍼붓지 않았습니까?
뭐 전투기 100대 동원하고 뭐 무더기로 로켓포를 쐈다. 뭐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과 헤즈볼라가 헤즈볼라가 지금 저 레바논에 있는 그 무장단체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과연 이 상황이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건지 아니면 평화협상, 휴전협상은 어떻게 또 이어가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일광 고려대학교 중동이슬람센터 연구실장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일단 최근 상황부터 좀 먼저 좀 여쭤보고 그 다음 얘기 좀 나눠보죠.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전투기 동원해갖고 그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 때린 거죠?
네, 선제 공격했습니다.
그 레바논, 그러니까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할 징후를 포착했다, 이제 이런 걸 아마 제가 본 것 같은데, 징후
네. 음.
네네.
포착하고 바로 그 1시간 전인가 때렸다면서요?
네. 한 시간도 아니고요. 이스라엘 정보부는 새벽 5시에 헤즈볼라가 공격할 준비를 마쳤다.
음.
그러니까 15분 전에 4시
아,
15분.
40분 해서 45분, 한 4시 40분경에 선제 공격을 한 거죠.
네. 아, 15분 전에.
네.
네, 그래서 많이 때려 보셨어요?
그래서 뭐 한 40여 곳을 전투기가 100여 대가 떴어요.
네.
네.
떠서 40여 곳을 공습을 했고요.
음.
그래서 헤즈볼라가 쏘려고 했던 6,000발 정도의 로켓하고 미사일 쏘지 못하도록 막았다. 그러니까 미사일 발사대하고 그다음에 실제 로켓하고 뭐 미사일 같은 거 다 같이 이제 공습을 해서 파괴를 시킨 거죠.
지금 네. 음. 이번에 뉴스 보니까 그 드론이 그 빌딩에 부딪혀서 폭파된 것도 있었던데.
네. 네네네네.
아, 그건 뭐 인명피해 같은 거는 따로?
인명 피해는 이스라엘 쪽에는 군인 한 명이 사망했는데요.
네.
이제 군함의 승조원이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드론에 헤즈볼라 드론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요격하는 아이언돔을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파편에 맞아서,
네, 네. 아.
예, 그렇게 될 확률은 정말 100만 분의 1인데 안타깝게도 한 명이 사망했고요.
네네. 네네.
헤즈볼라 측은 한 3명, 3, 4명 정도 사망한 것으로.
네.
공격 규모에 비해서 인명피해가 아주 큰 편은 아닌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네.
서로가 이제 확전을 피하려고 이스라엘은 사실 뭐 굳이 헤즈볼라 대원들을 많이 죽여서 자극할 필요는 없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미사일과 로켓 발사대 중심으로 그 다음에 무기 중심으로 공격을 했기 때문에
음.
네.
음.
인명 피해가 많지 않았죠.
예를 들어 5시 공격이라고 예상이 됐으면 우리 15분 전에 하나 한 두어 시간 전쯤 해도 될 텐데는 생각을 잠깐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공격 바로 직전이 돼야 이제 또 뭐 여러 발사 같은 거 제대로 설치해 놓고 뭐 이럴 테니까
네.
음.
그렇습니다.
확실한 이제 그 공격 포인트를 아마 잡은 것 같긴 한데 15분 전에 했는데 3명 사망이면 제대로 공격을 안 한, 그냥 막 열심히 비행기 100대 띄운 것만 보여주고 제대로 공격을 혹시 안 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음.
아닙니다. 그렇지는 않고요.
그건 아니에요?
헤즈볼라 측은 지금 뭐 이스라엘이 다 거짓말하고 있다.
음.
선전전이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측은 뭐 확실하게 한 6천 발을 쏠 수 있는 것 정도의 발사대하고 로켓하고 다 파괴를 했다.
예.
그리고 한 때린 곳이 한 40여 곳 정도를 공습을 했다.
음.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공격 바로 직전인데 거기를 때렸는데 3명밖에 안 사망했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이제 헤즈볼라를 좀 이해하셔야 될 게 사람이 인력이 직접 나가서 막 세우고 막
네. 아, 그런 걸 안 해요?
지하에 미사일 시설들을 만들어 놓은 게 많아요.
아.
아,
어.
그러니까 위장으로 또 숨겨놓은 것도 많고.
아, 해놨다가 문만 살짝 열고 쏘고.
네.
네, 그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마치 그냥 탁 트인 공간에 직접 헤즈볼라 병사가
아,
음.
나가서 뭐 발사대를 세우고 이런 시스템이 아니라는 거죠.
박격포 <laughs> 네네. 어.
예를 들어서 뭐 지하에 특히 레바논 남부는 사실상 모든 게 땅굴이 다 만들어져 있고
음,
네.
음,
지하에 모든 시설이 돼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살짝 사람 밑에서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올라간다든지
음.
음,
아니면 그런 엄폐물, 그다음에 어떤 주택 밑에 그런 것들이 다 설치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네네네. 아,
음.
인명 피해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아, 아니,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 인명피해도 인명피해지만 사실 우리가 그 다음 단계가 어디로 갈 거냐를 전망할 때는 보통 해당 국가들의 그 우리가 이겼습니다 내지는 우리는 보복할 겁니다 이런 반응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보복할 겁니다 이러면 이제 아 다음 전세가 더 펼쳐지겠구나라고 하는 거고,
네네.
음,
이겼습니다 하면 좀 완화되겠는데 하는 건데, 이번 것에 대해서 둘이 양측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둘 다 이겼죠.
이겼대요?
아,
네. 둘 다 이겼다고 합니다, 지금.
아, 그럼 그나마 좀 다행이네, 그래도.
네. 그러니까 이제 <laughs> 공격을 한 날이 이제 25일이었죠.
네.
25일 새벽이었는데 그날 현지 시간 저녁 6시에 이제 헤즈볼라의 사무총장, 가장 높은 이제 지도자죠.
네.
하산 나스랄라가 이제 생방송을 했습니다.
음.
예,
네.
레바논 TV에 나와서 쫙 보통 그 사람들은 하면 한 연설을 한 1시간 이상 하거든요.
네.
생방송을 쫙 하면서 이제 공격이 어떻게 됐고 어떻게 됐고 어떻게 설명을 쫙 하면서 우리가 11곳에 이스라엘 군사기지 11곳을 타격을 하는데 성공했다.
음. 음.
네.
네, 네. 그게 우리의 사실 목표였고, 그리고 우리가
음.
음.
목표하는 거 다 이루었다.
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게 자신 헤즈볼라의 2인자가 사망한 데 대한 보복 공격이었는데, 이게 우리가 한 게 첫 번째 단계가 아니고 신문에서는 다 이제 첫 번째 단계가 끝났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다.
성공이네. <laughs> 네.
두 번째 단계까지 끝났다.
음?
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는 우리가 이스라엘의 방공망을 흐트리기 위해서 일단 로켓을 많이 쐈다.
네. 음.
그래서 헤즈볼라가 쏜 게 한 320발 정도 돼요.
음. 네.
네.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일단 이스라엘 선제 공격을 받았잖아요.
예.
음.
그다음 거기 있다가 막고 있다가 그다음에 대응을 했어요.
음.
320발 정도의 로켓하고 드론을 막 쐈습니다. 그것도 거의 다 요격이 됐어요. 이스라엘 측에 따르면.
네.
네.
그래서 320발을 쐈는데 우리가 이스라엘 군사기지 11곳, 특히 이제 중요한 군사기지 한 두 곳, 우리가 원하던 곳을 다 맞췄다.
음. 음흠.
그 중에 하나가 텔아비브에 있는 이스라엘 정보부 건물이 있는 텔아비브 바로 그 도시에 있는 정보부 건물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릴리옷이라는 그런 건물이 있는데
네.
음.
그것도 우리가 딱 타격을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네, 네.
실제 타격됐어요?
근데 이스라엘 쪽에 예, 안 됐죠. 하나도.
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는 아, 누구 중에 하나는 거짓말을 하는 것 같은데
아, 네.
예예예예.
이게 이스라엘이 거짓말을 하는지 헤즈볼라가 거짓말을 하는지 아니면 둘 다 거짓말을 하는지 지금 이제 판단이 안 서실 텐데
어. 네.
음.
제가 봤을 때는 헤즈볼라의 거짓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아.
왜냐하면 헤즈볼라도 자기 지지자들한테 할 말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렇겠죠.
예.
예.
엄청 두드려 맞았고 보복을 한다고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네. 네.
음.
거의 다 보복하기 15분 전, 물론 15분 전에 공격을 했지만 보복 공격 계획 자체가 뭐 며칠 전에 이미 발각이 됐겠죠.
네.
발각이 돼서 쏘보기도 전에 그냥 땅에서 다 지금 괴멸이 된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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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 상황에서 헤즈볼라 사무총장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음.
그럼 우리가 준비를 잘못해서 이번에 아쉽게 기회를 놓쳤다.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는
음.
네.
없잖아요.
<laughs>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우리 뭐 이스라엘 측에서 지금 뭐 모든 걸 다 괴멸시켰고 말이야. 우리 거 다 드론하고 로켓 다 요격했다고 하는데 이거 다 이스라엘 하는 새빨간 거짓말이다.
아.
프로파간다 선전전이다.
네.
음.
우리는 우리의 목표를 잘 타격을 했고 충분히 우리의 목표를 달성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반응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러면?
자, 이스라엘 반응은요, 당연히 헤즈볼라보다 훨씬 더 지금 up돼 있죠.
그래요?
네, 완전히 봐라. 우리가 정보를 사전에 입수해서, 얘들이 지금 텔아비브까지 공격하려는 것을 완전히 막았다.
음.
장거리 미사일 쏘려는 것도 다 막았고, 그래서 하산 나스랄라, 즉 헤즈볼라의 보복 공격을 완전히 무력화시켰다.
네. 음.
그러니까 헤즈볼라는 뭐 군사적으로도 큰 타격을 입었지만 도덕적으로도 상당히 큰 타격을 입었다. 왜냐하면 공격 자체가 완전히 발각이 됐고 전혀 뭐 손을 써보지도 못한 상황에서 그나마 이제 320발 정도를 늦게나마 쐈는데 그것마저도 거의 다 요격이 됐고 별다른 피해가 없다.
네. 음.
물론 이스라엘 북부의 일부 주택이 로켓 맞아서 파괴된 건 있습니다.
네.
예, 그러나 인명 피해는 없는 걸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로서도 상당히 지금 고무돼 있죠. 요 정도로 물론 그렇다 그래서 헤즈볼라가 그러면 이제 다시는 이스라엘 공격 안 한다. 그건 아닙니다. 이미 또 이 한 번의 전쟁이 끝나고 전투가 끝나고 와서 벌써 다시 이 드론을 공격을 했어요.
음. 네.
네.
벌써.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것으로 모든 뭐 헤즈볼라 위협이 끝난 것은 아니나 분명히 큰 성과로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아니
요 정도 하면 그러면 이제 양쪽은 끝난 거예요? 아니면 할 거 남은 게 좀 있어요?
아니죠. 두 지도자가 다 연설을 했는데
네.
예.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끝난 게 아니다. 완전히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헤즈볼라도 우리가 추후 이스라엘 피해 상황이 이제 보도되면 보겠지만 만약에 필요하면 우리 더 필요하면 공격 더 할 수 있다.
네. 음.
네, 그렇게 얘기했고 네타냐후 총리도 우리가 완전히 헤즈볼라의 계획을 무력화시켰는데 우리 이게 끝이 아니다.
네.
음.
이것도 우리도 이게 끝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어쨌든 네타냐후 총리도 그 이스라엘 국민들에게 보내는 어떤 메시지인 거고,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헤즈볼라도 사실 본인들의 그 레바논에 있는 국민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인 거고, 그러면 그 국민들이야 뭐 본인들 뉴스 볼 테니까 그게 이해가 될 텐데, 바깥에서 이란의 경우에는 양측을 다 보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걸 보고 사실 이란이 무슨 반응을 하느냐가 저는 굉장히 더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네.
이란이 그러면 야 이거 안 되겠다, 우리가 야 헤즈볼라가 당했는데 당했다고 말도 못해, 우리가 도와줘야 되겠어라는 판단을 하게 될지, 아니면 야 이게 좀 상황 보니까 얘도 이겼다고 하고 얘도 이겼다고 하고 굳이 우리가 나설 필요는 없겠네라고 할지, 어떤 선택을 할 것 같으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전으로 복귀를 해보시면 7월 30일 날 이스마일 하니예가 테헤란에서 죽었잖아요.
네.
그리고 이란 최고 지도자가 반드시 보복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네.
근데 지금 3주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이란이. 뜸만 들이는 건지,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절반은 쫄았다고 얘기했는데 쫄은 건지 뭔가 아무 반응이 없어요.
네. 네.
그러다가 갑자기 헤즈볼라가 선제 공격을 먼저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최근에 나온 이제 보도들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 이란은 이런 시일 내에 이스라엘 공격할 가능성이 별로 없는 상황에서
음.
음.
헤즈볼라에게 너가 먼저 한번 <laughs> 내가 너를 키워줬잖아.
아. 어.
<clears throat> 너가 나의 장자잖아.
네.
큰아들이니까 네가 한번 이스라엘을 조금 세게 좀 한번 손 좀 봐줘.
건드려 봐. 네.
이렇게 주문했다는 그런 보도도 있었어요.
예.
음.
그런 보도가 있었고, 또 다른 보도는 가자지구 휴전 협상, 인질 협상이 진행되는 중에는 진행되는 그 기간에는 우리가 공격을 하지 않겠다고 이란도 얘기를 했고 헤즈볼라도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왜냐하면 협상을 방해하면 안 되니까. 뭐 욕먹을 수 있잖아요.
음. 네. 음.
협상이 진행 중인데 공격을 해가지고. 자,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왜 그럼 갑자기 헤즈볼라가 했을까요? 한 이유는 그 협상에 큰 진전이 없을 것이라는 판단이 있었고,
음. 음.
음.
너무나 뜸을 오래 들였고 헤즈볼라도 거의 3주째 뜸을 들였고요.
네.
자, 그런 상황에서 이란이 일단 먼저 한번 건드려 봐라 라는 이제 그런 주문을 했을 수도 있고요.
음. 네.
자, 그런 상황에서 이란의 고민은 지금 상당히 깊어지고 있다.
음.
결국 미국의 전략자산이 너무나 큰 위협적인 전략자산이 아직도 전개되어 있고요.
네.
아직 뭐 많이 철수가 안 됐습니다.
음.
자, 그런 상황에서 섣불리 이스라엘을 건드렸다가는 오히려 대치기 당할 수 있다.
음. 음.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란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고, 그러나 이란은 뭐 포기했다는 얘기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네.
반드시 보복하겠다.
음.
그리고 시점과 수위는 우리가 결정하겠다. 그러나 서두르지 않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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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까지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 상황인 셈인데 아무도 알 수 없죠.
네.
그러나 이제 이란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보복 수단은 4월 달처럼 이스라엘 본토를 공격하는 방법도 있지만
음. 네.
음.
이스라엘의 해외 자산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뭐 대사관이나
이스라엘의 해외 자산이요? 아, 네.
음.
해외 나와 있는 이스라엘 국민이라든지
음.
네.
여러 가지 이런 목표물에 대한 목표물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음.
이란이 직접이 아니면 그 밑에 무장단체들 이렇게 동원해서?
이란이 직접 자신들의 해외 작전을 전담하는 IRGC, 즉 혁명수비대 소속 사람들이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음.
네.
다른 그 현지 로컬에 있는 다른 뭐 군인들이라든지 아니면 조직들을 섭외를 해서 고용을 해서 같이 할 수 있죠.
음. 네. 근데 그거는 이란에도 되게 부담되는 게 그 해당 나라에랑도 사이가 상당히 좀 껄끄러워질 수 있잖아요, 그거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직접 관여가 되어 있지 않은 꼬리 자르기를 잘 해야죠.
아, 본인들이
음.
예.
안 한 척?
예.
<laughs>
그러니까 현지 로컬 어떤 뭐 개인이라든지, 예.
예. 근데 지금 상황에서 예를 들어 뭐 어디 저 뭐 폴란드에 있는 이스라엘 대사관에 폭탄 테러가 터져서 뭐 했다.
네.
그럼 뭐 뻔히 이란이 했을 거라고 다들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한 번도 하니예를 죽였다고 한 적이 없습니다. 뻔히 이스라엘이 한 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그거랑 똑같은 거죠.
아.
아, 그렇게 갈 수 있다.
예, 왜냐하면 근데 이제 계속해서 이게 장고가 길어지면
예.
어.
결국 뭐 이란은 뭐 종이 호랑이구나.
음,
최고
음.
음,
지도자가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결국 쫄아서 흐지부지해지는구나라는 이제 그런 인상을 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네네네네.
그게 시간이 뭐 시점이 1년 이후일 수도 있고요.
음.
음,
아주 길게, 이란은 제국입니다.
음.
네네.
어.
아주 시간을 길게 봐요. 우리처럼 이렇게 단기적으로 보지 않아요.
아, 임기 내에 하지 않아도 되는군요.
예, 그러니까 장기 투자를 많이 하는 거죠, 이란은.
<laughs>
그래서
네.
네.
장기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이 그냥 뭐 하루 같아요, 이 사람들은.
어. 어. <laughs> 이게 너무 그러니까 지금 되게 심각한 상황인데 이걸 너무 좀 쉽게 생각하는 건 아닌데 이 멘트가 또 저는 좀 궁금해서 뭐냐면 그 하메네이가 그래서 이게 25일에 공격이 있고 나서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전쟁에는 다양한 형태가 있다. 총을 들고 있는 것만 의미하진 않는다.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그러면?
전쟁에는 다양한 형태가 있다. 총을 드는 것만이, 이거 이제 보통 우리가 그 지하드라는, 이슬람에서 지하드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네.
네.
지하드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그냥 성전, 그 사람들 총 들고 가서 그냥 싸우는 게 지하드잖아요.
네. 네.
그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데, 원래 지하드의 개념은 종교적으로 이슬람교를 열심히 믿기 위해서 하는 모든 노력을 지하드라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총만 들고 가서 싸우는 게 지하드가 아니라는 거죠.
음. 네. 아.
그런 측면에서 이스라엘에 대한 저항도 총을 들고 하는 저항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음,
음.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여러분의 그 집에서, 그다음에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이 하는 활동에서 이스라엘을 적대시할 수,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써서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있다.
네. 음. 음.
그런
음.
음, 네네.
의미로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 미국이 어떻게 하느냐가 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미국은 현재까지는 일단은 어쨌든 이스라엘 편을 좀 들면서 여기서 확전 안 되게 정도 관리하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요거는 큰 변함이 없을 거로 보시고요.
네. 그렇죠. 미국은 이제 뭐 얼마 남았습니까? 9월, 10월, 두 달 정도, 두 달 반 정도밖에 안 남았잖아요.
11월이니까 네, 2달 남았죠. 네.
네.
자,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다시 뭐 직접적인 어떤 무력 충돌이 일어난다면
아, 전쟁 터지면
네.
유가가 급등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타격이 크죠.
음.
네.
특히 민주당 집권당의 타격이 크잖아요.
네.
왜냐하면 뭐 중동 정책을 지금
음.
음.
추진하고 있으니까.
네.
음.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는 이 중동 사안이 너무나 중요하다.
음.
더군다나 트럼프 후보와 해리스 후보의 차이가 크지 않는 상황에서
음.
음.
하나라도 뭐가 잘못되면 이게 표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뭐 지금 미국은 뭐 필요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좀 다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CIA 국장이 지금 중동을 몇 번 방문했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블링컨 국무장관이 계속해서 지금 카이로, 까타르, 도하, 카이로, 예루살렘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지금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제 왜냐하면 가자지구 인질 협상이 끝나면 전체적으로 안정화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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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핵심이에요.
네. 가자지구 인질협상이
예, 그러니까 가자지구 전쟁이 끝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예,
음.
휴전이 돼야만 전체적으로 이란도 긴장감이 낮아지고 헤즈볼라도 긴장감이 낮아지고 홍해에서 지나가는 서방 선박들을 공격하는 후티 세력도
예, 예.
네.
음.
공격을 늦출 것이란 말이죠.
음.
그러니까 단순히 가자 휴전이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의 휴전이 아니라 중동 지역 전체를 복원시킬 수 있는, 안정화시킬 수 있는 지금 키라고
음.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분명히 지금 말씀하신 걸 쭉 들어보면은 어떤 극단으로 치닫던 긴장감이 확실히 좀 완화되고 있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것 같네요.
일단 헤즈볼라와의 전면전 가능성이 계속 대두됐었는데 이번 한번 공방전으로 약간 전면전 가능성이 조금 낮아졌다.
네. 예. 어.
음.
네, 상당히 긴장이 고조됐었죠. 사실
음.
네네네.
이번 공방전도 잘못하면 전면전으로 갈 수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헤즈볼라가 준비를 딱 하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요격이 실패해서 헤즈볼라의 로켓이 텔아비브 중심부를 때렸다.
음.
음, 음.
네.
그리고 인명피해가 났다.
음.
음.
그것도 뭐 몇십 명이 났다.
네.
그러면 사실상 이거는 못 막거든요.
아, 그렇죠. 네.
막을 수가 없잖아요.
음.
네.
네.
자, 그런 측면에서 그런 불상사 없이 어떻든 잘 끝났기 때문에 1라운드가
음. 음.
전면전으로 가는 그런 긴장감은 조금 빠졌다. 해소가
음.
네.
됐다. 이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 있죠.
네. 지금 이스라엘이랑 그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인질 협상 혹은 뭐 휴전 협상 요거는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예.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상황은 뭐 여전히 어렵고요.
네.
어렵고 양측 간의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미국이 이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희망 고문하면서 계속 하드 캐리한다 그러죠. 요즘 표현으로 계속 끌고 가고
네, 네.
음.
있습니다.
네.
그런 상황인데 여전히 이제 큰 차이는 이집트와 가자 지역을 나누는 그 국경선, 즉 필라델피 회랑, 거기에 이스라엘군이 주둔하겠다고, 최소한이라도 주둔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네타냐후 많이 양보를 했습니다.
네. 필라딜. 네. 음. 네.
음.
최소한의, 그럼 많이 말고 우리 최소한의 병력만 놓겠다.
음.
하마스는 안 된다.
음.
그 부분이 여전히 가장 큰 걸림돌이고, 그 다음에 가자지구 남북을 나누는 또 다른 회랑을 만들어서 느짜림이라는 회랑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하마스 무장대원들을 색출하겠다는.
음.
그러면 이스라엘 군이 또 주둔해야 되고, 이런 부분, 이 부분도 이 두 가지 부분이 지금 가장 큰 걸림돌로 남아 있고,
음.
음.
그 외에 다른 뭐 자잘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조금씩 있습니다.
네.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역시 그 두 개다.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사실 타결이 어렵다는 거죠.
음. 그렇군요.
음.
그 방금 말씀하셨던 첫 번째 회랑 필라델피 회랑은 우리가 많이 들었는데 늦자림 회랑이 뭐예요?
네. 늦자림은 가자지구 북부 쪽에 가자지구를 남북으로 나누는 고개의 회랑을 하나 딱 그어서 거기서 남쪽에 있는 많은 가자 주민들 사이에 하마스 무장대원이 숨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이 사람들이 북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야 됩니다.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자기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스라엘 군이 색출해서 하마스 무장대원을 색출하겠다.
음, 음.
어떤 그런 메커니즘을 만들겠다는 것인데, 그 많은 몇백만 되는 인구를 이스라엘 군 도대체 몇 명이 들어가서 색출을 할 수 있냐?
어. 음. 네.
음.
음.
사실상 그런 거 불가능하지 않냐?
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미국 쪽에서는 그럼 이스라엘 군이 하지 말고 뭐 연합군이나 국제군이나 다른 아랍 군대가 그거를 할 수 있도록 해주자.
음. 음. 음.
이런 이제 대안을 내놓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음.
이게 해소되지 않으면 후티 반군이 홍해 지키면서 거기에 오면 우리 쏴버릴 거야 막 이런 것들이 절대 해소될 수가 없으니
예, 후티는 절대 가자지구 전쟁이 끝나야 됩니다.
희망봉 돌아가는 건 계속 이어지겠네. 아무리 요 분위기가 뭐 완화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심각한 거죠.
네, 네.
아이, 좀 약간 완화되는 것 같아서 좀 중간에 웃음도 나고 하긴 했었는데 상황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네요.
네. 상황은 계속 이어지고, 이란의 보복도 본인이 뭐 포기하지 했다고 하지 않는 이상 여전히 이제 가능성은 남아 있는 거죠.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음,
중재는 누가 좀 이렇게 양쪽이 다 믿을 만한 이런 사람들이 좀 없어요?
이란하고 이스라엘요.
네. 아니면 하마스와 뭐 이스라엘.
하마스와 이스라엘은 뭐 중재를 많이 하고 있죠. 특히 이제 이집트와 카타르가 계속 중재, 하마스 측을 잡고 중재를 하고 있고,
네, 네,
네.
미국은 이스라엘이 멱살 잡고 계속 중재를 하고 있죠.
네,
네.
근데 그 중재라는 게 이제 한계가 있는 것이죠.
음.
네.
음,
양쪽 워낙 완강하니까.
완강하다 보니까 이제 그다음에 전쟁이 이제 끝나가는 그런 형국이고,
네,
음.
이제 마지막 이제 사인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중요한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국내 정치도 생각을 해야 되고 네타냐후 총리는 국내 정치를 생각해야 되고 신와르도 하마스가 생존하려면 필라델피아 회랑을 반드시 이스라엘 군을 주둔하지 못하도록 제거를 해야 되는 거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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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때문에 그러니까 야흐야 신와르 하마스의 목적은 지금 다시 끝까지 가자지구에 살아남기를 원하는 거, 생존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물론
음.
음.
자기가 통치를 못하더라도 우리가 완전히 괴멸돼서는 안 된다.
네.
살아남기 위해서는 지금 필라델피아 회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들의 주장을 포기할 수 없는 거죠.
음.
음.
혹시 지금 그 우리가 중동 정세를 보면서 좀 예정된 이벤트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뭐 타임라인이라든지 우리 협상처럼?
네. 이제 협상이 어떻게 될지를 계속 이제 가자지구 협상이 어떻게 될지는 이제 보셔야 되고, 만약 그게 진짜 제 예상과 달리 <laughs> 갑자기 즉각적인 타결이 된다면
네.
음.
상당히 이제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음. 음.
급반전될 수도 있고.
예, 급반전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휴전 42일 들어간다. 그러면 휴전 42일 기간 동안 다시 종전으로 갈 수 있는 협상을 계속 이어간다.
음. 네.
이러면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질 수 있죠.
음.
음.
근데 이제 아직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그럴 가능성은 낮아
그럴 가능성은 낮고.
음.
보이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과 헤즈볼라는 계속해서 소모전은 계속 할 거예요.
네.
네.
이거 끝났다 그래서 그러면 아, 더 이상 우리는 이제 전쟁이 없다, 이게 아닙니다.
음.
벌써 계속 쏘고 있어요. 아직도 쏘고 있습니다.
네.
다시 쏘기 시작했어요.
음.
레바논 저쪽 어디 또 공격을 했고요.
네.
이스라엘이 헤즈볼라는 다시 또 뭐 드론을 쏘고 이렇게 계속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불씨는 여전히 남아 있는 것이죠.
음.
불씨는 여전히 남아 있고, 이란의 보복은 이란 측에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네네네.
음.
중동 지역 정세가 이제 출렁거리거나 아니면 안정화로 갈 수 있는 거.
네.
그렇다 이란이 뭐 헤즈볼라를 돕기 위해서 갑자기 이스라엘을 공격할 그럴 가능성은 없습니다.
음.
네.
근데 이스라엘은 뭐 전쟁 물자 같은 거는 충분한 모양이에요, 여전히.
아니죠. 미국이 계속 공급을 해주고 있죠.
계속 공급해 주는 거예요?
예, 미국이 만약에 무기를 주지 않으면 뭐 6개월 정도는 버틸 수 있고 길게 한 뭐 7, 8개월은 버틸 수 있으나 미국이 무기를 계속 공급해줘야 됩니다.
음. 음.
아, 지금 해주고 있고.
예. 장기전에 미국이 공급해주지 못하면, 안 하면 이스라엘도 힘들죠.
음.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더 적극적으로 이스라엘 돕고 다른 중동 국가들한테 더 좀 강하게 나갈 가능성도 좀 있나요?
정확하게 지적해 주셨습니다.
아,
해리스보다 훨씬 더 강경한 입장이 될 가능성이 높죠.
음.
아,
그래서 이란 쪽에서도 트럼프보다는 해리스가 되는 걸 원하고 있고, 예.
아니면 그 전에 끝내려고 하거나.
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중동 지역을 위해서는 트럼프보다는 해리스가 낫다.
아,
음.
중동을 위해서.
예, 중동을 위해서. 물론 이스라엘 쪽에서는 지금 트럼프를 원하고 있죠. 특히
그렇죠.
그렇겠네요.
네타냐후 총리가.
네.
왜냐하면 이란에 대해서 좀 강경한 입장을 미국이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음.
네.
그다음 이란의 핵무기 개발이 뭐 핵 문턱 국가이기 때문에
네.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리스가 어떤 이란을 강하게 압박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계속 대화나
음.
음,
뭐 이런 걸 원할 것이기 때문에.
네.
또 최근에 또 이란 알리 하메네이 최고 지도자가 이란 새로운 외무장관에게 핵협상 오케이 재개할 수 있다.
음.
재개하는 거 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이란 쪽에서 조금 서방과 핵협상을 재개한다든지 좀 개방 개혁 이쪽으로 계속 지금 힘을 실어주고 있어요.
음. 네.
음.
다만 이 지금 긴장된 이 전체적인 이 전쟁 분위기가 안 끝났기 때문에 사실상 뭐 대화의 채널이 지금 없는 상황인데
음.
음.
여기 잘 정리가 되면 새로운 개혁파 대통령이 나왔기 때문에 서방하고 미국하고 좀 대화할 수 있는 채널이 좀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네. 아,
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어떻게든 뭐 그렇게라도 좀 되기를 네, 조금 바라보면서 오늘은 교수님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제가 요즘에 유튜브 채널 하나 연 거 아시죠?
네.
뭐예요?
네. 헬로우 메나라는 채널을 제가 우리 중동 지역 전문가들을 많이 모셔가지고
아,
네.
아하. <laughs> 아, 그렇습니까?
중동 전문 채널 헬로우 메나
이야.
아하.
치시면 나옵니다.
안 그래도 오늘 못 여쭤봤던 게 막 저 리비아도 요즘에 좀 궁금하더라고요.
아, 리비아 지금 난리 났죠 또.
예, 그래서 나중에 한번
예.
아,
리비아 관련 이야기들도 예, 그래서 좀 재밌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유가가 또 올랐죠? 네.
거기도 보니까.
아, 리비아 정말 복잡합니다, 거기.
<laughs> 그래서 나중에 또 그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네.
자.
성일광의 헬로우 메나 TV <laughs> 가보니까 또 <laughs>
<laughs>
네. 아주 촌스럽죠?
예.
네.
<laughs>
계속 좋아질 겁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아, 네.
나아질 거예요. 네.
네.
벌써 제휴협력 연락처를 딱 박아 놓으셨네요.
아, 네. 그거는 조금, 네.
<laughs> 아, 광고?
속이 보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도 그러면 오프닝벨 라이브에 마이크 넘기고요.
바톤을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박근형, 이선혁, 차경인, 염승환 투자 마스터들의 세심한 케어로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드세요. 3PRO 멤버십 3PRO 앱에서 확인하세요.